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도남자입니다. 포도맛 번째 오랜만에 보네요. 어제도 했지만 좀비고가 엄청 많이 업데이트가 됐죠? 아닌가? 그래서 업데이트가 돼서 이거 제가 <laughs> 영어를 몰라가지고 그냥 리그만 할게요. 리그가 있는데 먼저 벚꽃 명찰이 나왔어요. 이요, 로딩 싫어. 우와, 90가스? 많이 먹으면 되겠는데? 오, 진짜 MJ로 하고. 24일 언제 24일? 예. 먼저 제가 유루미를 2개 했어요. 인간 스킨이 더 좋아요. 제가 가스를 많이 모아서 꼭 이거를 사겠습니다. 돈만 벌었어. 리그를 해보겠습니다. 와, 좋겠다. 제가 여기에다 이거 했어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도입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하이요! 이러니까 안 들어오는 거죠. 하이요! 하면 안 되죠. 이요. 뭐죠?
이거 아닌데? 어? 원래 나 자유 1 못 들어갔는데. 우와. 오늘은 들어가졌네. <laughs> 제가 1등. 나 생방송이다. 여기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도입니다. 제가 레벨이 지금 31인가? 31이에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포도입니다. 아직은 구독자가 11명이지만요. 입니다. 얘기 많이 나오네요. 3대3. 안 돼, 4대3이야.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 뇸뇸뇸 뇸뇸뇸 와구와구와구와구 와구와구와구. 이거 진짜 심심해. 에어컨 트신 분 손. 저는 2층 침대에서 2층에서 자고 있어요. 네, 해볼게요. 네.
이거 완전 재밌다. 안 돼! 잘하라! 잘하라! 안 돼. 오. 잘해, 잘해. 아, 안 돼. 아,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와! 와! 아, 이거, 자, 안 돼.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 돼. 오. 오, 오예! 우리가 이기고 있어. 근데 역전하면 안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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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오, 오. 안 돼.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안 돼. 안 돼, 역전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우리가 2등이, 아니, 2대 1이야. 괜찮아. 아직 많이 있어. 솔깃. 아. 오! <laughs> 좀 재밌어요. <laughs> 점점 이상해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가 아닌. 와, 우리가 이겼어.
첫 판인데 이겼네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뭐지? 근데 나 왜 이거 킨 거지? <laughs> 근데 뭐 하려고 이걸 켰을까요? <laughs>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말했다. 똑같아. 액션이 똑같아. 액션이 똑같아. 아니다. 아니. 저 뭐 할까요? 그래! 여기에서 뭐를 하는 거야. 본보맨을 하자. 근데 나 본보맨 아니야. 얼음 때 하자. 얼음. 안녕하세요. 프로그래터 폴드입니다. 저 뭐 하려고 방송을 킨 걸까요? 아, 제목은 그냥 노는 게임이라고 할게요. 뭐야. 야, 안 돼. 나갈까요? 나가지가 않아.
재밌게 붙었다고 봐야 돼. 우리나라 은행 가면 너무 무서워고.
띠리리리리리리. 다시 켰어요. 아까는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도니스님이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버그가 아니다. 오류도 아니다. 그냥 되는 일이다.
아이고, 팔다리야.
그래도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뚱땡이는 내가 너 고추 잘 말르는 거 샀냐, 안 샀냐 하더니 야, 이거 어떡하지?
나 왜 홍보했지? 자,
왜?
뭐요?
야, 반절 짜게 봐. 소리가 나는가 안 나는가 하더니 자기 엄마 딸내미 시켜서 고추를 하나 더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
말려야지 이제라도. 집에 아까부터 좀 더 있다 말려.
연필 같은 거 뭐지?
그대로 그냥 집에 갖다 보내라고 그랬어. 거기서 말려야지 어떻게 말려.
따다다다다다다.
꼭대기를 따서 보내야지. 꼭대기를 어떻게 따서 그걸 말려. 꼭대기 딸면은 어떻게 말려.
따다다.
이 가시네야. 그냥 보내야지.
뭘로 할까? MJ. 제 부계에
안 되지.
다음에 준호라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이랑 같이 했어요. 근데 한번 만난 다음에 끝이에요, 저희는.
지네 집에서 들여다보는데 지네 엄마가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고
끝.
이제.